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강망배가 서서히 들어오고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풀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어서 오늘 풀치도 갖고 왔습니다. 풀치 젓갈 담거나 풀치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고요. 오늘 오미특대 먹갈치도 갖고 왔고, 특히 오늘 병어도 갖고 왔어요. 병어도 40미, 30미, 20미 다양하게 갖고 왔고요. 원하신 분들은 꼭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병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참돔이 이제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갑자기 안 나온다고. 오늘은 참돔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참돔 오늘 저희가 아깝게 놓쳤는데요. 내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이렇게 저희도 오미특대 먹갈치 갖고 왔고, 병어도 오늘 갖고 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황석어도 오늘 중사이즈 갖고 왔고요. 오늘 기타 잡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제 황석어 철이 도다오다 보니까 황석어가 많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돔 많이 나오지 않았고요. 이렇게 이제 풀치가 좀 나오다 보니까 풀치를 갖고 왔고요. 이렇게 이제 황석어가 좀 더 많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물량에 비해서 배 척수에 비해서 물량이 많이 잡히진 않았고요. 오늘 풀치가 서서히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풀치도 갖고 왔는데 당연히 날씨가 덥다 보니까 내장이 터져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황석어의 계속 모습이 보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황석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은 황석어 철이다 보니까 황석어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병어도 40미, 30미, 20미 다양하게 갖고 왔고요. 병어철이다 보니까 병어는 무조건 드셔야 됩니다. 두께감이 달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병어 원하신 분들은 병어를 꼭꼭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